빚이 너무 많아서 개인회생도 안 된다면 그럴 땐 개인 파산을 하셔야 해요. 절차 4단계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 파산 신청 접수. 먼저 내가 사는 곳의 관할 법원에 파산 신청서랑 면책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소득자료, 재산자료, 채무 내역까지 꼼꼼히 준비해야 해요. 2단계 법원 심사. 법원이 서류를 꼼꼼히 심사합니다. 지급 불능 상태인지, 성실한 채무자인지, 재산을 숨기진 않았는지 확인하죠. 거짓이 있으면 신청이 기각될 수도 있어요. 3단계 파산 선고. 심사 통과하면 법원이 파산 선고를 내립니다. 이제 법적으로 파산자가 된 거예요. 재산이 있으면 파산 관재인이 나서서 처분 후 채권자들에게 배당을 해줘요. 4단계 면책 결정. 마지막은 면책신문. 재산은 안 숨겼는지, 불량한 빚은 아닌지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법원이 면책 결정. 남은 빚 싹 없어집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혼자 고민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